그렇게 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피치 못하게 토요일로 정한 거예요. 왜냐하면 교육기간 내에 끝내야 된다고 해서. 그러니까 지금 이 본부장 박희종 본부장님께서 이제 평일날 한다든가 이렇게 하면 좋잖아요. 근데 평일날은 교육이 진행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시간 내려면 토요일밖에 없고요. 토요일날 예를 들면 별도로 내가 맡은 학생들을 내가 우리 회사로 오게 한다든가 이건 가능하죠.
아, 그거 가능해?
아, 그건 가능하죠. 내가 이제 내 맡은 학생들은 내가 멘토니까 우리 회사로 와라. 아니면 전시회장으로 가자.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예, 그런데 이제 그거 이제 멘토, 그 학생들을 위해서 별도로 간식비는 없고요.
아,
멘토 강사료에서 지급을 해야 되니까 저는 이제 비용을 아끼고 일괄적으로 이렇게 한 장소에다 모아놓으면 별도로 비용도 안 나가도 좋고 다른 기관들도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본인 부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진행 계획을 하게 된 겁니다. 네.
That you wait, you'll just get lost inside your head.